옛날 배수관을 점검하는 아르바이트를 한 적이 있었다. 맨홀을 통해 지하로 들어가 관에 이상이 없는지 조사하는 일이었다. 맨홀로 들어가는 그 특이한 일이 마치 모험 같아서 난 매번 두근거리는 가슴을 안고 일하고는 했다. 그 일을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무렵 관 속에 들어갔는데 사람이 있는 경우도 있으니까 조심해라. 그렇게 선배가 말했다. 사람을 만나게 되면 일단 말을 걸어보고 만약에 대답을 하지 않고 도망치는 사람이 있으면 절대 쫓아가면 안 된다는 것이었다. 몇 번 일을 거듭하며 알게 된 것이었지만 장소에 따라 배수관 중에도 사람이 살만한 환경에 그런 공간이 있었다. 그래서 종종 거기에 눌러붙은 노숙자를 만날 때도 있었다. 그래도 노숙자는 그나마 말도 듣고 안전한 편이지만 그 무렵만 해도 아직 과격한 좌익 운동 같은 게 성행할 무렵이었다. 종종 돌아다니다 그런 과격파 사람들이 시위에 쓰려고 화염병을 만들어둔 그런 걸 발견할 때도 있었다. 지금 생각해보면 꽤 위험했던 것인지도 모른다. 지하로 십 미터 정도 내려가면 완전히 새까맣기에 심리적으로 꽤 위축이 되기 마련이다. 한 번은 맨홀을 타고 내려가는데 안쪽 벽에 경 같은 글자가 빽빽하게 적혀 있어서 소름이 끼친 적도 있었다. 그래도 즐겁게 일하고 있던 어느 날 강가에 있는 맨홀로 들어가게 되었다. 그 관은 가장 깊은 곳까지 가면 배수관이 모이는 곳으로 연결되는 형태다. 주변에는 온갖 곳에서 관이 모여들어 물이 흐르고 있었고 안에는 거대한 폭포도 있어서 그야말로 절경이다. 그걸 볼 생각에 신이 나서 난 의기양양해 그 안쪽으로 들어갔다. 이십 미터 정도 관을 지나가자 안쪽에 사람 그림자 같은 게 보이는 것이다.
거기서 뭐 하십니까?
내가 바로 불렀지만 대답이 없다. 그곳은 물이 모이는 곳이라 애초에 사람이 들어갈 만한 그런 곳이 아니었다. 쓰레기가 쌓여있는 걸 잘못 본 건가 싶어서 다가가서 확인해 보기로 했다. 그렇게 가까이 갔더니 역시나 인간이다.
이봐, 저 위험하니까 이리로 나와.
내가 그렇게 말을 걸며 다가갔다. 그러자 그 사람은 안쪽으로 도망치고 말았다. 뭔지 알 수 없는 금속으로 벽을 때리는 것 같은 이상한 소리를 내면서 말이다. 슬슬 일이 손에 익고 있던 나는 그 사람을 잡기 위해 뒤쫓으려 했다. 하지만 한참 달리다 보니까 어느새 배수관들이 한 곳으로 모이는 곳이었다. 그 사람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고 폭포 소리만이 쩌렁쩌렁 울려 퍼졌다. 당황한 나는 황급히 밖으로 도망쳐 나왔다. 기다리고 있던 선배에게 그 이야기를 전했더니 그러니까 쫓아가지 말랬잖아. 이러며 화를 내는 것이다. 아무래도 나 말고도 그런 사람을 본 게 여럿 있어서 업계에서는 이미 유명했던 것 같다. 그날 이후 난 뭐 때문인지 잘 모르겠지만 겁이 나서 무서워서 그 일을 그만두고 말았다.